안녕하세요. 지식원숭이입니다. 요즘 역사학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민족이 있습니다. 바로 훈족인데요. 훈족은 4세기경 로마 제국의 동쪽에서 갑자기 나타나 로마 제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린 아시아계 유목민족입니다. 훈족의 압박으로 게르만족이 이동하게 되어 현재의 유럽을 형성했을 정도로 훈족이 유럽 역사에 미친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아시아계 유목민이 훈족에 대해서 동양과 서양 모두 관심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 훈족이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등장했기에 훈족의 기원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훈족이 흉노족의 후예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흉노족의 일부가 서쪽으로 가 훈족이 되었다는 것이죠. 흉노의 흉과 훈족의 훈, 음차가 비슷하기에 대충 듣기에도 뭔가 관련성이 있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훈족은 흉노족의 후예였을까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훈족의 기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족의 기원에 대해서는 정말 여러 개의 학설이 존재하는데요. 훈족은 중앙아시아에서 기원했으며 처음에는 이들을 이란계 유목민들의 영향을 받은 투르크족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18세기의 프랑스 학자 조제프 드 기네는 기원전 3세기 북아시아에 존재했던 흉노족과 훈족의 연관성을 주장했습니다. 흉노족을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흉노족이 누구인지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흉노족은 중국 측 기록에 따르면 유라시아 스텝 동부에서 기원전 3세기부터 기원후 1세기까지 살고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기원전 209년 이후 묵돌 선우는 흉노 부족을 통합하고 흉노 제국을 세웠습니다. 흉노와 중국의 왕조는 평화롭게 지내기도 하고 전쟁을 벌이기도 했고 서로 복종시키기도 했는데요. 흉노는 한나라와의 오랜 전쟁에서 결국 패배하였고 흉노는 결국 북흉노와 남흉노로 분리되죠. 이 흉노 제국의 구성원들이 흉노족이었습니다. 이후 학자들은 흉노족, 훈족, 훈족에서 정체성을 가졌다고 여겨진 이란계 훈족, 서융, 키다라인, 그리고 가장 유명한 에프탈 등 수많은 중앙아시아 민족들 간의 관계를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분석 결과 훈족이 흉노족의 후예라고 결론 내릴 수는 없었는데요. 고고학적으로 흉노와 훈족의 연관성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훈족의 발원지로 알려진 러시아 남부의 볼가강과 돈강 유역에서는 중국 북방 유목민족이 사용한 흉노석과 한나라의 청동거울이 발견되는데요. 이 유물이 훈족이 흉노족의 후예임을 입증하는 고고학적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흉노석과 청동거울은 훈족의 발원지에서만 발견된 것이 아니라 중앙아시아와 러시아 남부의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발견되었기에 확실한 증거로 삼을 수는 없었죠. 왜냐하면 그 지역에 분포된 유목민족만 해도 100개가 넘었거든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 살던 사람들은 유목민족이었습니다. 유라시아 유목민들 사이에서 중국의 선진 문물은 먼 옛날 고대시대부터 인기가 많았는데요. 유목민족의 특징상 약탈과 무역은 일상적으로 벌어지던 일이었죠. 그래서 이러한 유물들은 초원길을 통해 충분히 전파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훈족의 발원지라고 불리는 지역에서는 흉노족의 유물보다는 페르시아, 카자흐족의 유물이 더 많이 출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흉노족은 천막을 치고 살았지만 훈족은 소가 끄는 수레에서 살았던 것으로 보아 훈족과 흉노족은 아예 별개의 민족이라는 주장도 생겨났죠. 고고학적으로는 훈족과 흉노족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언어적으로도 흉노족과 훈족의 연관성을 증명하기 힘들었는데요. 연구 결과 훈족의 언어는 볼가강 투르크어와 유사하고 흉노족의 언어는 중앙아시아 투르크어였습니다. 훈족의 원류가 흉노족이었다면 비슷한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데 볼가강 쪽의 언어와 중앙아시아 쪽의 언어는 큰 차이가 있었죠. 훈족이 흉노족의 후예라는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렇다고 마냥 무시하기에는 정황상의 근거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학교에서도 훈족과 흉노를 동일시해서 가르치는 경우가 많고 구글 번역에서도 훈족을 중국어로 번역하면 흉노로 출력되죠. 반대로 중국어로 흉노를 영어로 번역해도 훈족으로 번역됩니다. 영화 뮬란에서도 중국을 침략하는 민족이 훈족으로 언급되고 한국어와 중국어판에서 훈족은 흉노로 번역되었죠. 훈족이 흉노족의 후예라는 주장을 무시하기 힘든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동서양 문헌사료의 교차 검증입니다. 고고학적으로는 직접적인 증거는 없지만 사료적으로는 연관성이 아주 깊다는 것이죠. 흉노족과 훈족은 중국과 유럽의 기록에서 동일한 민족으로 교차 검증이 되는데 프톨레마이오스의 세계 지도에 표시된 훈족의 거주 지역과 중국의 위서를 비롯한 역사서에서 언급하는 흉노의 출현 지역이 상당 부분 일치합니다. 소그드인이 북위 황제에게 올린 상소에는 흉노족장 유연이 반란을 일으킨 것에 대하여 훈족이 낙양을 함락하고 소그드족 상인들을 붙잡았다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4세기에서 5세기에 제작되었다고 추정되는 성 히에로니무스의 라틴어 지도에는 후니스키타이란 이름이 중국의 부근에 기재되었는데 이 라틴어 지도는 기원전 7년 8월에 제작된 로마 지도와 아크리프의 세계 지도를 인용하여 만든 지도였습니다. 이것은 즉 훈족이 로마 제국의 동쪽에 등장하기 전부터 이미 기원전에 유럽인들이 동아시아의 흉노를 훈으로 알고 있었음을 나타내죠. 그리고 중국의 삼국지 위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기원 후 89년 한나라와 흉노는 몽골 초원에서 전쟁을 치르는데 이때 흉노가 패배하여 우즈베키스탄 부근으로 도망쳤다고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 위치는 훈족의 발원지로 추정되는 볼가강 유역에서 1500km 정도 떨어진 곳이었는데요. 흉노가 패배하여 도망친 지역과 볼가강 유역 사이에는 별다른 지형적 장애물이 없었고 끝없이 펼쳐진 초원지대를 따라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이동했다면 200년 동안 충분히 볼가강 유역으로 이주할 수 있었죠. 355년에서 365년 카스피해와 아랄해 사이에 존속하던 알란국이 외적에 의해 침공을 당했는데요. 중국의 위서에는 흉노에 의한 침공 사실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당시 라틴학자 마르셀리누스는 침공의 주인공을 훈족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료적 교차 검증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사실들을 다 제껴두고서라도 훈족의 훈과 흉노의 흉, 인간적으로 발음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들만 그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역사학자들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역사학자들이 주목하는 것은 흉노의 흉과 훈족의 훈, 비슷한 발음인데요. 이 역시 우연의 일치이긴 힘들다는 것이죠. 그러던 중 훈족이 흉노족의 후예일 수 있다는 주장에 더 힘이 실리게 되는데요. 2018년 5월 코펜하겐 대학교의 에스케 빌러슬레프 교수는 헝가리에서 바이칼호에 이르는 중앙아시아 지역 100여 개의 인골 유전자를 분석했습니다. 각 민족 집단 간 DNA 유사성의 편차를 확인했는데요. DNA 조사 결과 훈족은 몽골리안 계통으로 추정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죠. 실제 유럽인들이 훈족의 외모를 묘사한 기록들을 보면 몽골리안의 외모적 특징들을 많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키, 적갈색의 피부, 작은 눈, 평평한 코, 넓은 가슴과 큰 머리, 얇은 턱수염 등이 자주 묘사가 되어 있죠. 이러한 특징들은 유럽인의 외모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논문은 네이처지에 실리게 되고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이 연구 결과에 주목하게 되는데요. 심지어 한국에 있는 일부 사람들은 신라의 일부 금석문에 흉노 출신의 김일제가 신라 김씨 왕실의 조상이라 기록되어 있는 것을 근거로 훈족과 한국인과의 연관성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도 생기게 되죠. 어찌되었던 네이처지에 실린 논문대로라면 훈족은 흉노의 문화와 정체성을 상당 부분 계승한 혼혈민족, 즉 흉노의 후예가 훈족이라는 게 가장 설득력 있는 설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훈족은 흉노의 후예인 것으로 최종 결론이 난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러시아 유적지에서 발굴된 훈족 유골이 진짜 훈족 유골인지 단정 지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 유골에는 투르크족, 페르시아인, 슬라브족 등 여러 민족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당시 러시아 남부에는 100여 개의 유목민족이 거주했다고 하니 DNA 조사를 한 유골이 훈족의 유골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이죠. 훈족은 정말 흉노족의 후예인 것인가에 대한 결론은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애매한 대답으로 밖에는 현재 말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한나라 북쪽에서 활약하던 흉노의 후예일 수도 있고 2세기에서 5세기 무렵 러시아 남부 평원에서 활약했던 100여 개의 유목민족 중 하나일 수도 있죠. 당시 유라시아의 스텝 지역에는 수많은 민족들이 끊임없이 이동하며 섞였는데요. 사실 훈족의 기원을 밝히는 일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초원의 유목민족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강자가 나타날 때마다 너도 나도 그 민족의 이름을 사칭하는 것이 유행이어서 더더욱 정체를 밝혀내기가 힘들죠. 실제로 헝가리, 튀르키예, 아제르바이잔, 몽골, 투르키스탄 모두 사실 유무와 별개로 훈족의 후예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훈족이 유럽을 침공했던 시절을 조상들의 영광스러운 시절로 기리고 있는 나라들이죠. 심지어 헝가리는 나라의 이름 헝가리 자체에 훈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죠. 최근 학자들은 훈족이 다민족 집단이었을 것이라는 것에는 대부분 동의하고 있습니다. 훈족의 기원이 어디인지 정확히 말할 수는 없으나 서쪽으로 가면서 점점 투르크화되고 유럽에 가까워지면서 훈족의 구성이 백인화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죠. 훈족이 유목민의 특성상 남겨놓은 흔적이 많지 않은데요. 고고학적 자료가 많이 없어서 훈족의 정체를 정확히 밝히기 어렵지만 연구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으니 훈족의 진짜 정체를 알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이상 지식원숭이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